이번 사연은 아이들을 데리고 이혼을 해야만 했던 사연자분 이야기입니다. 중간중간 후련한 부분도 있고 당찬 사연자분 모습이 대단해 보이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럼 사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아이 둘 키우는 이혼녀입니다. 4살 터울 남매를 키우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후회 없고 다시 그 기간으로 돌아간다 해도 똑같은 결정을 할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전학을 가게 되었어요. 내신을 조금 더 받고 싶다는 욕심에 공부를 별로 못하는 학교로 말이죠. 그렇게 가게 된 학교, 이미 친구들은 서로 친해져 있고 저는 갑자기 나타난 낯선 여자아이였죠. 인사를 하는데 맨 뒤에 앉은 한 남자애가 눈에 띄더라고요. 반했다기보단 어? 했던 서로 눈이 한참 마주친 채 저는 인사를 마치고 맨 앞자리에 앉았어요. 그렇게 어색했던 전학의 첫날, 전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 그리워 연락을 수시로 했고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못했죠. 학교 끝나면 전 학교가 있는 곳이 제가 사는 곳이기에 동네로 넘어가기 바빴던 저. 사실상 새 학교 친구들과 친해질 시간도 없었죠. 그렇게 일주일, 이주일 흐르다 보니 친구들은 나름 저를 챙겨주려 했어요. 낯설어하고 조용히 있는 저를 챙겨주고 점점 저도 웃긴 숨겨왔던 제 성격을 보여주면서 서로 서슴없이 대화도 하고 친해지고 그랬죠. 그렇게 친해진 친구들과 학교 끝나고 카페도 가고 시간도 보내고 친구 집에서 잠도 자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정확히 학교를 전학 간 지 3주차 될 때쯤 저에게 무슨 소설 같은 일이 일어났죠. 그러고 보니 제 인생 자체가 참 드라마틱하네요. 모르는 다른 반 여자애들이 합반인 저희 반에 와서 저를 보면서 말하는 것 같은데, 쟤야? 쟤? 맞아? 확실해? 뭐지? 그렇게 모여서 말하는 여자애들 중 저랑 친해진 애 친구도 있어서 왜 그래? 라고 저 대신 물어봐줬고, 그때 당시 인기가 가장 많던 남자애가 저를 좋아한다고 했다는 게 이유였어요. 응? 난 들은 적도 없고 걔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한 여자애가 절 잡아먹을 듯이 오더니, 야, 땡땡땡이 너한테 고백했어? 아니? 그럼 걔가 너 좋아하는 거 알면서도 네가 안 받아주는 거야? 아니, 걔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니들이 여기서 왜 모여서 이러는지도 모르겠고 걔가 날 좋아한다는들 그게 왜 나한테 따질 일이야? 한바탕 할 뻔했지만 서로 조금 참아 넘겼죠. 그 다음 교시 쉬는 시간에도 저를 찾아와서 또 저러는 애들. 도저히 못 봐주겠었고 솔직히 제 친구들이 보고 싶었어요. 그때 그 땡땡땡이라는 남자애가 나 얘 좋아해. 그니까 니네 이러지 마. 얘 괴롭히지 말고 냅둬. 내가 좋아하는데 아직 얜 몰라.
그때 그 맨 뒤에 앉아있던 남자애, 걔가 절 좋아한다고 고백인가? 뭔가? 애매한 말을 했고 그 뒤로 여자애들은 저를 보면 째려보기도 했지만 결국엔 다 친해졌어요. 제가 성격이 사나우면서도 나름 부드럽거든요. 결국 그 남자아이의 5번의 고백 끝에 만나게 되었고 21살 헤어지게 되었어요. 17살부터 21살, 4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서로의 첫사랑과의 만남, 꿈같고 달콤했지만 군대라는 장벽을 이기지 못했죠. 혼자 기다리기 너무 외롭고 속상한데 견디고 있는 나를 조금 다독여주고 알아주는 사람이면 좋겠는데, 안 그래도 군대 때문에 갇혀서 힘든데 왜 너는 너 힘든 것만 생각하냐. 나도 힘들다. 너만 힘드냐. 서로의 입장 차에 결국 헤어집니다. 그렇게 저는 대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꿈에 그리던 간호사 되었죠. 그렇게 제 나이 25살, 제가 일하는 병동에 입원한 그 사람, 동명이인이겠지 싶었는데 정말 그 사람이었죠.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뭔지 모를 눈물이 날 것 같은 마음을 뒤로 한 채 제가 할 일을 해주고 있었죠. 보니 다리를 다쳐서 수술을 해서 입원한 사람. 으휴, 덜렁덜렁거리지 말고 까불지 말라니까 결국 이럴 줄 알았다 라고 속으로 외쳐봤죠. 그렇게 눈도 못 마주치고 평소에 쓰지도 않던 마스크를 갑자기 꺼내 썼어요. 뭔가 제 표정을 들키기 싫어서. 그런데 울고 있는 그 사람. 우는 걸 보자마자 함께 울었네요. 그렇게 저는 일을 해야 해서 일을 했고 제가 퇴근할 때쯤 그 사람이 앞쪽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꼴이 딱 봐도 끝나고 얘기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네, 결국 그 인연으로 25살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그렇게 30살, 또 5년이라는 시간에 연애를 하고 둘 다 딱 30살이 된 해에 바로 결혼했죠. 첫사랑과의 재회 그리고 결혼 너무 꿈만 같았어요. 이게 다 꿈인가? 정말 너무 좋았죠. 때론 친구 같은 사람, 때론 너무 아빠 같은 사람, 때로는 내가 배울 점이 존경할 점이 많은 사람. 그렇게 서로를 위로하고 배려하고 이해하면서 친구들 사이에서 역대급 부부가, 핫 이슈 부부가 되었죠. 아이도 둘 낳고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남편과 자꾸만 다투던 일이 있었어요. 그게 시댁일인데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여동생이 일만 하면 그렇게 그만둬요. 여태 가장 오래 다닌 곳이 6개월. 저희랑 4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세상에 퇴직금을 한 번도 못 받아본 동생.
그러다 보니 이래저래 오빠한테 돈 타쓰기 바쁘고 그거를 또 다 지원해주는 남편. 제가 한 번 더 지원하면 가만 안 둔다. 몇 년을 참다 터뜨렸죠. 사건이 이랬어요. 시댁을 갔는데 시어머님이 둘이 잠깐 나가자고 하길래 애들도 있는데 어딜 가냐고 했는데 남편이 또 짠 듯이 내가 보고 있을게, 데이트해 둘이. 누구 맘대로 짜증나게 데이트야. 정말 딱 봐도 무슨 얘기를 할지 뻔해서 정말 나가기 싫었죠. 어머님, 저 지금 생리 중인데 몸이 오늘 너무 아프고 힘들어요. 그냥 집에서 얘기해요. 힘든데 뭘 또 나가요, 어머님. 내가 면목이 없다. 그래도 지 여동생인데 네 남편 동생이면 너한테도 가족 아니냐? 이번만 크게 도와주고 더 이상은 내가 손도 못 벌리게 하마. 딱 5천만 원만 마지막으로 네가 친언니다 생각하고 해줘라. 하, 당신 왜 한마디도 안 해? 나 이거 계속 듣고 있어? 예, 둘이 얘기하게 네 남편은 끼지 마라. 어머님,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가씨한테 들어간 돈이 얼만지 내역 뽑아드려요? 저희는 뭐 땅 파면 돈이 나오고 하늘에서 돈이 쏟아져요? 저희 지금 애 둘 키우는데도 벅차요. 그런데 진짜 단 한 달도 아가씨한테 돈을 안 준 달이 없어요. 이래서 저래서 그렇게 저희한테 빼간 돈이 3천이에요. 아세요? 아가씨 양심 있어? 너 자꾸 어머님도 그렇고 너도 그렇게 친언니 친언니 그러는데 그래, 친언니가 한마디 하자. 야, 정신 차려 이년아. 네가 돈이 그렇게 필요하면 일을 해서 벌 생각을 해야지. 왜 오만 네 새언니랑 네 오빠 돈을 뜯어. 그것도 몇 년을. 네가 조카들한테 그 흔한 과자 한번 사준 적 있냐? 네 조카들 과자 먹을 돈까지 그렇게 싹싹 가져가면서 양심도 없이 어디다 대고 5천만 원이야? 제정신이야 너? 아니 새언니 미쳤어요? 어디다 대고 지금 그렇게 말해요? 오빠랑 갈라서겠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펑크를 집안을 만드는 거죠? 에라이 미친년아. 내가 진짜 욕은 안 하려고 했는데 너 같은 년도 딸이라고 둔 어머님도 안쓰럽고 네 오빠도 불쌍하다. 자꾸 나한테 친언니 친언니 하지마 이년아. 너는 네 말대로 내가 네 친언니였으면 넌 뒤지게 맞았어 나한테. 정신 차려 너. 내 친동생이 너보다 어린 거 알지? 걔는 고등학교 때부터 알바하고 대학 다니면서 일하고 지 용돈 벌고 그렇게 걔가 지금 모은 돈이 네가 빌려달라는 5천이야 이년아. 정신 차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시동생한테 미친년? 너 진짜 해보자는 거냐? 아니 그 5천만 원 주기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될걸. 애를 잡아라 잡아. 나가라 니네. 잘 먹고 잘 살아라. 하나 있는 오빠 체면은 네가 다 망치는구나. 둘이 얼마나 사이가 좋은 남매인데 네가 뭔데. 너 한 번만 더 이러면 내가 가만 안 둬.
아니요. 제가 말씀드렸죠? 몇 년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마지막이야. 정말 오늘 끝이에요. 됐고 사이좋은 남매랑 철없는 남매 키우면서 사세요. 평생 품에 품고 그렇게 사시고 내가 특별히 재산은 좀 떼줄 테니까 그걸로 넌 네 동생 뒤치다꺼리 해주고 어머님은 딸 아들 뒤치다꺼리 해주세요. 제가 뭐가 모자라서 이 사람이랑 이런 취급받으면서 다달이 돈 뜯기면서 살아요. 전 혼자 아이들 키우는 게 지금보다 더 스트레스 안 받고 돈도 더 모을 수 있어요. 아시죠? 아, 자기야 미쳤어? 너 진짜 돌았어 지금? 갑자기? 이혼하겠다는 거야. 뭐야 너 제정신이야? 네가 사람 새끼냐? 오늘도 그럼 뻔히 돈 얘기할 거 알면서 그렇게 아프다는 날 데리고 와서 뭐? 데이트하고 와? 네가 제일 사람 같지도 않아 이 새끼야. 한바탕하고 집에 돌아와서 이사갈 집부터 찾았어요. 집에 들어오려고 시도했던 남편에게 짤막하게 말했죠. 애들 놀래니까 초인종 누르지 마. 네가 그래도 사람이고 아빠였다면 아이들한테까지 충격 주지 마. 그 뒤로 집으로 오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이랑 새 집 구하고 나와서 제가 3교대 하면서 아이들도 케어하면서 친정엄마 도움받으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평소에 저한테는 다정한 남편이었지만 아이들과는 시간을 많이 보내는 아빠가 아니어서 그랬을까요? 엄마가 우는 날이 많아져서일까요? 아이들은 아빠를 한 번도 찾질 않더라고요. 지금은 나름대로의 새로운 삶에 적응하면서 아이들 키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 같은 상황이신 분들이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새로운 삶 찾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 때문에 키울 자신이 없어서 그렇게 참지 마시고 버리고 당당히 나오세요. 생각보다 큰 일이 벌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저 역시도 사실 망설여졌고 두려웠지만 저렇게 매번 시동생 시댁에 돈을 뺏기느니 혼자서 아이들 키우면서 그 뺏기는 돈 지키고 모으고 우리 아이들한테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다달이 뺏기는 돈이 없으니 모이는 돈이 생기더라고요. 나름대로 현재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 인생은 조금 사라진 듯 하지만 그래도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이 많아지고 여유로워진 것 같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아이들 키우는 이혼녀 얘기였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